어, 일단 지씨더블유 같은 경우는 이번에 조이 자넬라가 오면서 조이 자넬라랑 대화도 되고 또 지씨더블유의 프로모터인 이제 브레츠랑 대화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성사가 됐고요. 그리고 시애틀의 디파이 같은 경우는 어, 이전부터 알고 지내던 프로모터이기도 했고 어, 마침 시애틀에 제 삼촌이나 여러 가지 사촌들도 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성사가 됐고, 유에스에이 프로 같은 경우는 이번엔 취소가 됐긴 했지만 이제 플로리다 쪽에서도 제가 아는 친구들이 마침 그쪽 프로모터와 친분이 있어서 어, 어찌저찌 온라인으로 통해서 이야기가 닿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한국에 있다 보니까 제가 미국에 자주 가지 못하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사람들과 관계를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지난 사 년 동안 저도 끊임없이 온라인을 통해서 어, 미국의 각 전역에 있는 프로모터들과 어느 정도 친분을 닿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경기를 성사시키는 것도 어, 비교적 간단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각 단체의 어, 사수, 이렇게 자세한 역사는 모르지만 디파이 같은 경우는 현재 시애틀에 주재하고 있는 어, 인디 단체이고요. 인디 단체이지만 시애틀에서 굉장히 착실하게 최근 한 사, 오 년간 성장을 해온 나름 중견 인디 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 해외 유명 선수들도 많이 불러오고 있고 어, 프로덕션적인 면이나 경기적인 퀄리티에서도 꽤 굉장하고요. 에이이더블유의 어, 다비 앨린 같은 여러 유명 선수들도 어, 디파이 출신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 기대가 큰 단체입니다. 지씨더블유 같은 경우도 근 한 오 년 이내로 새로 생긴 단체인데 에이이더블유의 조이 자넬라가 이제 주축이 돼서 만들어진 단체이고요. 어, 스타일 같은 경우 굉장히 자유롭고 자유분방하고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 어, 여러 가지 기회를 주는 그런 단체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비교적으로 미국에서 알려지진 않았지만 지씨더블유에서 어, 기회를 주는 차원에서 어, 이번에 성사가 된 거고요. 일단 마지막으로 미국 갔었을 때가 이제 육 년 전이었고 육 년 전 플로리다의 브레인버스트 프로레슬링에 갔었는데 처음에 그 위압감이 엄청나서 아무래도 체급 차이가 너무 크고 어, 나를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 약간 주눅든 것도 있었는데 막상 얘기를 나눠보니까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었고 어, 저랑 취미 맞는 것도 많았고 어, 금세 좋은 친구가 됐고요. 링에서는 워낙 미국이 스타일도 다양하다 보니까 이제 하나로 딱 끄집어서 말하긴 힘들지만 어, 굉장히 거칠었어요. 굉장히 거칠고 아무래도 physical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어, 저도 다치지 않도록 어, 조심조심 하면서 경기를 했었고 어, 일단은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고 되게 자유분방한 분위기에서의 경기 스타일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즐겁게 경기를 하고 왔습니다. 근데 이번 지씨더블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경기 스타일이 거친 선수들도 꽤 많다고 들어서 저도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다치지 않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PWS는 앞으로도 안정적으로 하지만 주기적으로 지속적으로 단체를 유지하겠다가 기본 기조이고요. 어, 이번 십일월 십구일은 저희가 저번에 성공적으로 개최한 홍대 쇼에 이어서 두 번째로 다시 같은 장소 홍대 엔브이엠 펍에서 경기를 하게 되었고요. 이번에도 이제 그동안 삼 개월간 챔피언십을 얻기 위해서 노력해온 하다운 선수가 드디어 챔피언 조경호 선수와 메인 이벤트를 갖게 되는 어, 매우 흥미진진한 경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하다운 선수나 조경호 선수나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한국 어, best of best들이기 때문에 어떤 명경기가 나올지가 굉장히 기대가 되고 하다운 선수가 어떤 역경을 딛고 과연 챔피언이 될 수 있을지 그런 게 굉장히 어, 주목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 외에도 이제 저 시호, Your True Korean Idol, 시호나 최두억, 임현빈 등 정말 실력이 오를 대로 오르고 있는 선수들도 많이 등장해서 멋진 액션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 굉장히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